안녕하세요. 저는 BMW 서초전시장 김은지 팀장입니다. 오늘 첫 영상으로 준비한 주제는 제가 십 년 정도 BMW 서초전시장에서 근무하면서 고객님들이 처음 차량을 구매할 때 많이 질문을 주셨던 내용들을 모아봤습니다. 첫 질문으로는요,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건데요. 언제 차량을 구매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입니다. 제가 십 년 정도 근무했을 때 지금 BMW 시장을 크게 저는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로 나누는데요. 코로나 이전에는 물량이 늘 넘쳤던 시기였어서 고객님들 이 어떻게 보면 배신당했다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삼월 일일 날 차량을 구매했을 때는 할인이 없이 사셨다가 갑자기 일, 이 주 만에 막 오백만 원, 천만 원씩 할인했던 게 너무 당연했던 저희의 풍습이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께 늘 연말에 사세요, 월말에 사세요, 아니면 분기 마감 때 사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코로나 이후부터는 공급보다 수요가 넘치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어, 옛날에는 나 진짜 이때 샀으면 싸게 샀는데 지금 조건이 왜 이래요? 라는 말씀을 하루에 전화 열 통 이상 받으면서 듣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고객님들 언제 살 때가 제일 저렴할까요? 라고 말씀하실 때 저의 답은 지금입니다, 고객님. 사실은 고객님들이 필요한 시기 내에서 두세 달 정도 알아보시다가 이 정도 견적이면 나는 나쁘지 않겠다 했을 때 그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언제 사는 게 가장 좋아요? 라고 문의를 주시면 지금 사시는 게 제일 저렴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차값이 어떻게 오를지도 모르고요. 아니면 연식이 바뀌고요. 아니면 원하시는 옵션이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프로모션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거나 뭐 어마어마하게 나빠지거나 하는 시기는 없을 것 같고, 현재 삼월이 이월과 같고 사월과 같고 또 오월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 물량이 갑자기 쏟아지지 않는 한요. 또 몇 달 지나면 말을 다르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현재 보시는 기준으로는 구매하시기로 결심한 한두 달 내로 차 구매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물어보시는 건요. 계약금은 환불이 되나요? 저 여기다 계약 걸어놔도 돼요? 아, 저 제가 계약한 거 다른 사람이 알 수 있어요? 요런 건데요. 계약금은 백 퍼센트 취소 환불이 가능합니다. 지금처럼 물량이 많이 적은 시점에서는 빨리 계약을 걸어두시고 대기를 세워놓은 다음에 인기 있는 모델을 빨리 잡아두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고객님들께서 계약이라는 거를 되게 신중하게 고민하실 때가 많아요. 저도 물론 여기에서 일을 하지 않았다면 계약을 굉장히 많이 고민했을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이제 온라인 세일즈 모델들이 좀 증가되기 때문에 BMW 샵온라인을 통해서 계약을 넣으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BMW 샵온라인을 통해서 넣으셔도 담당 딜러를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금을 넣으시고 환불을 원하실 때 언제든지 백 퍼센트 취소 환불이 가능합니다. 단 딜러사마다 취소나 환불의 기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담당 딜러나 담당 영업사원분들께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계약금은 백 퍼센트 취소 환불이 되니까 지금 이걸 보시는 그 저를 봐주시는 여러분들도 좀 많이 계약을 넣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어, 나 차 사고 딜러랑 연락할 필요 없어요. 저는 그냥 무조건 싸게 구매하는 게 좋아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저도 물건 살 때 마찬가지예요. 저도 가장 저렴한 거, 가장 싼 거를 확인하려고 노력하는 편인데요. 저희는 BMW 코리아에 인증된 영업 직원들이고요. 인증되지 않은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구매하시고 나서 물론 다인 경우면 너무 운이 좋으셨던 거고요. 센터를 찾으시거나 간단한 경정비를 물어보고 싶으실 때가 있어요. 저는 저렴하게 사는 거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약에 고객님들께서 나는 이 담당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이 담당자한테 하고 싶은데 금액이 좀 비싼 것 같아 하시면 나 요렇게 받-, 받았는데 이거 맞춰줄 수 있어요? 그래도 난 담당 팀장님이나 뭐 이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싸게 구매하시는 거 당연히 좋고요. 그러면서 좋은 영업사원을 찾으시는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귀한 인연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는 차량 구매하면 썬팅이랑 이것저것 다 해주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가 딜러 서비스 항목으로 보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잘한 서비스 용품까지 생각을 하시는 거를 손님들은 흔히 썬팅, 유리막, 피피에프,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요새는 블랙박스랑 하이패스가 정품으로 장착되어 출고되는 차들이 많은데 그거 외에 작은 용품, 골프백 이런 거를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서비스의 시작은 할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 친구는 차 사면서 골프백 받았는데 왜 나는 골프백도 안 주고 대신에 할인을 아마 많이 받으셨을 수도 있어요. 물론 할인을 적게 받으시면서 골프백도 못 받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할인을 많이 해드렸으면 딜러들도 어느 정도의 수당이나 이런 부분이 남지 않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그렇게 제공해드리지 아, 못하, 그러니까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품목으로는 사실은 할인부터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금액과 내가 받는 서비스를 비교해 보시면 내가 잘 받았다, 안 받았다 정도는 판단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영상 끝내기에 앞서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량은 팔오공 아이 그란쿠페 차량입니다. 지금 전기차로 급변하게 변화하는 시기거든요. 유일한 내연기관의 고사양의 패밀리카로도 쓸 수 있는 차예요. 물론 뒷자리는 많이 좁습니다. 하지만 데일리로 타실만 하고요. 내연기관의 순수한 주행 성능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팔오공 아이를 추천하고 싶고요. 사실 지난달, 지난달까지는 재고가 많이 없었습니다. 이달 남아있는 물량들이 조금 있으니까 팔오공 아이를 보셨던 분들은 조금 서둘러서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질문들을 저한테 많이 주시는데요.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글을 좀 정성껏 드리도록 하고요. 저 전화나 문자, 카톡 오는 거 되게 좋아해요.
많이 연락 주시고 카톡 주시면 빠르게 회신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지막 첫 연스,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많이 인사드리겠고요. 처음이라 많이 떨리고 좀 부끄러운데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초전시장의 김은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